안녕하십니까. 박문각에서 부동산 공법을 강의하는 최성진입니다. 오늘 마음고생 많으셨죠? 네, 실제 시험과 똑같이 내려고 이렇게 시도했습니다. 박문각만의 독특한 프로그램입니다. 그러니까 조금 힘드셔서도 이게 연습경이니까 이게 숙달되면 괜찮다, 이렇게 알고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우리 공법은 5명 선생님이 공동 출제입니다. 한 명의 선정위원이 있고, 자, 완전히 난이도는 시험 문제와 똑같이, 그러니까 틀리는 문제, 버리는 문제 꼭 10개 이상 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이제 여러분한테 빙강을 찍을 텐데요. 빙강이 뭐냐면 수험생의 빙에 대해서 강의하겠다는 거예요. 그러면 공법은 난이도 극상, 전혀 풀지 못하는 문제, 여러분이 배우지 않는 문제가 10개에서 12개, 많이 나올 때 14개도 있습니다. 그렇게 있다는 거 알고 봐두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극상 문제는요, 제발 오답 정리도 하지 마세요. 중급, 하급, 남들 다 맞히는 문제만 안 틀리게 오답 정리하시면 돼요. 그때 오답 정리하실 때는요, WH 방식입니다. 왜 틀렸지? 어떻게 해야 되지? 눈을 크게 떠야지. 잘 찍어야지. 요거 WH 방식입니다. 지금부터 수험생의 빙에 대해서 강의 시작해 보겠습니다. 자, 41번 개발의 허가. 개발의 허가 나오면 풀지 말아야 했는데 어렵다고. 패스. 42번 이건 본 적도 없는 문제인데 패스. 43번 복합용도지구. 이거 배운 것 같은데? 공부계획은 일일계획을 짜라. 근데 일반 상업지역에 해당 사항이 없다. 그럼 빨리 니은번 빼고 제거하면서, 제거하고 나니까 답은 2번 아니면 4번. 일일계획, 일반공업지역, 일반주거지역, 계획관리지역, 일일계획 답 몇 번? 2번. 할만하네? 네, 43번은 2번. 한 문제 풀고. 자, 44번. 뭐야? 왜 이렇게 길어? 나 몰라. 자, 45번. 45번은 주민의 입안 제한은 용, 산, 기, 지, 입지 이렇게 됐었는데요. 이제 8월 7일자로 시험지 인쇄된 다음에 법률이 개정이 됐어요. 인쇄된 다음에 8월 7일자 시행에 요 입지 규제 최소구역 자체가 2번 지문 자체가 삭제가 되고 이렇게 2번 지문이 바뀝니다. 자, 입체 복합구역이라 불러요. 입체 복합구역. 그래서 용산기지 입지하지 말고 용산기지가 아주 입체적으로 만들어졌대요. 입체. 용산기지 입체 이렇게 하시면 돼요. 근데 이 문제는 동요건 문제인데요. 이건 주는 문제예요. 자, 공법에 제한하면 다 3분의 2 이상의 동의, 기반시설만 내가 잘 알아. 그러니까 얼마 이상의 동의? 5분의 4. 기반시설만 얼마 이상의 동의? 5분의 4.
기반시설만 5분의 4 이렇게 되는 거. 잠깐, 예, 선생님으로 돌아갈게요. <laughs> 잠깐만. 왜 그러냐면 여기에 개정됐으니까 용, 산, 기, 지, 자, 입체 이렇게 용산기지, 입체 암기 이렇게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일단 이제 여러분 교과서에 입지규제 최소구역, 입지규제 최소구역 계획은 다 아웃, 다 아웃 이렇게 출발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다시 빙의. 자, 우리 46번은 아싸, 요건 지구단위 실효 문제네요. 지구단위 계획은 자, 3년 되는 날 다음날 관리계획이 실효되더라. 어? 뭐야 이거? 가로, 그 가로니까 둘은 같은 숫자네. 그 가로니까 아, 지시대명사 국어 잘해야겠네. 그 다음에 지구단위 계획은 도시군 관리결정했죠. 그래서 지구단위 계획 3년 되는 날 다음날. 만약에 주민이 위반 제한이면, 그래, 주민이 위반 제한이면 5년이지. 답은 3번 되겠구나. 끝. 자, 47번 가로 안에 들어가는 거, 박스 어려운 줄 알았는데 아니네. 가로 안에 들어가는 거 볼까요? 옳은 것은 취락을 정비할 지구. 무슨 지구? 취락지구. 개발하고 정비할 필요가 있는 지구, 개발진흥지구. 일단 취락지구와 개발진흥지구가 있어야 돼요. 주거 취락 이런 거 없어요. 자, 개발진흥지구가 있어야 된다니까요. 그럼 답이 뭐야? 1번 아니면 3번이네요. 그런데 집단 취락은 개발 제한구역에만 들어가요. 그래서 우리가 집계 틀리면 개집, 개발 제한구역만 들어가는데 녹지적, 관리적, 농림적, 자연환경 보존지역이면 시골 마을 무슨 취락? 자연 취락. 답 몇 번? 1번. 아싸, 이건 맞추겠네. 자, 48번입니다. 자, 48번 문제는 입주규제 최소구역의 지정 대상으로 옳은 것은 하면, 자, 소규모 주택 정비사업 정비구역, 소규모 주택 정비사업 시행구역. 예, 정답 1번. 다시 선생님으로 돌아왔어요. 여기 8월 7일 개정되어 삭제되니까 여기 주는 문제였는데 이제는 48번 문제는 이렇게 삭제시키십시오. 어차피 여러분 시험 보면은 들어오지 않습니다. 48번 문제 삭제. 그래서 여러분에게 해설 강의 있잖아요. 이거 말고도 이제 박문각 홈페이지 가면 또 해설 강의 있을 거예요. 그 해설 강의를 한번 보시라고 권하고 싶습니다. 개정사항들 점검되는 까지 정리해 놨으니까요. 이렇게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자, 다시 이제 수험생으로 빙의해서 문제를 풀어볼게요. 자, 빙의. 개발 밀도로요. 작게 지어라.
건폐율 또는 용적률 강화, 용적률 최대 한도의 50% 강화. 그러면 개발 밀도 관리구역은 주거지역, 상업지역, 공업지역, 이미 개발된 지역에서 기반시설 부족이 예상, 설치는 곤란한 지역을 대상으로. 맞는 거네? 문제 틀린 거 찾는 거죠? 2번. 뭐야 이거? 50% 강화인데? 뭘 강화하지? 아, 용적률 10층짜리가 5층 된다고 그랬잖아. 간단하게 건폐율로 장난쳐놨습니다. 네, 정답 2번 끝. 자, 50번 패스. 51번 몰라, 패스. 자, 그 다음에 우리 52번 도시군계획 시설사업. 뭐 이렇게 길어? 한 페이지에 들어가죠. 패스. 53번 계산 문제 패스. 자, 54번 원형지, 원형지 세자 3분의 1. 원래 땅 개발사업으로 조성되지 아니한 상태의 토지. 틀린 거 찾는 거네. 원형지 세자 얼마? 3분의 1 아는 것 같은데. 원형지 개발자가 세부계획 착수기한까지 착수하지 않으면 미착수 공급계약을 해지할 수 있다. 2회 이상 시정 요구 따르지 않으면 해지할 수 있다. 이거 뭐지? 3번 이거 공부했는데? 여름에 매미가 울 때는 어떻게 울죠? 매미 지윙, 또 맴맴 하지 말고 매미 지윙. 매각, 미착수, 지연, 계약 내용 위반, 매미 지위. 그러면 원형지 공급계약을 해지할 수 있다. 그때 매미할 때 울지 말라고 몇 회 이상 경고하고요? 2회. 그래도 계속 울면 돌멩이 던질 수 있다. 둘 다 맞는 문제네. 매미 주잉 했던 거예요. 5번에 원형지를 학교나 공장 부지로 공급할 때는요. 자, 원하는 사람들이 많죠. 싸게 주니까. 그래서 경쟁 입찰입니다. 추첨이 아니고 경쟁 입찰. 2회 이상 유찰이면 수의계약. 정답은 몇 번? 5번. 예. 이렇게 풀만한 문제가 됐고요. 자, 도시개발조합. 뭐 이건 매년 나오는 문제인데 이건 다 푸는 거 아니에요? 도시개발조합. 아직 나도 풀지. 뭐야 이거? 조합은 법인인데 회사인데 형체 없는데 주된 사무소는 중요한 게 아닌데 신고인데 인가로 돼 있네? 오. 조합은 형체가 없으니까 주된 사무소 소재의 변경은 신고를 했는데 답 1번.
자, 56번 문제, 수용사용을 씁니다. 틀린 거. 자, 틀린 거 찾으라고 박스 문제인데 문제가 옳은 것이 아니고 틀린 거 찾는 거네. 조심해야겠네. 틀린 거네. 박스 제거형이네. 제거형. 기역번. 야, 함정 파놨구나. 민간이 동의를 받는데 수용 사용은 조합은 못해. 전부 환지방식만. 기역번 틀렸네. 답에 기역이 있어야겠네. 이렇게 제거. 조합은 전부 환지방식만이니까. 니은번. 아, 공법에 이주대책 나오면 무조건 다 하해야 한다 그랬는데 약자 모으니까 니은번 맞았네. 문제가 틀린 것이니까 니은번 있으면 안 되네. 디귿번. 보증인데 지방공사 공적주인데 채권 말할 때 지방공사 왜 보증 세워? 디귿번 틀렸네. 그럼 답은 기역, 디귿 끝. 2번. 이렇게 제거하면서. 자, 57번 문제. 개발구역 지정 후에 개발계획 포함시키는 거 세단 비용의 세부 목록. 세입자 주거생활 안정대책, 단계적 사업추진, 기반시설 부담, 기반설치 비용, 개발구역 밖에 비용 부담계획, 수용 사용 대상의 세부 목록, 세입자 주거생활 안정대책, 단계적 사업추진, 개발구역 밖에 기반설치 비용, 세부 목록, 설치 비용, 답 몇 번? 4번. 이거 그냥 암기한대 나와버리네? 세단 비용의 세부 목록. 58번 환지방식. 아, 환지 풀지 마라 그랬는데 틀린 거? 잠깐만. 뭐가 보이는데 숫자가 청산금 문제구나. 청산금. 청산금 이건데 소 오멸시효인데 공법의 소멸시효는 다 몇 년? 5년. 이자는 2년. 뭐야 이거? 우후. 2번. 소 오멸시효 했던 거네. 59번. 다음 중 정비 기반설에 해당하지 않는 것은, 아, 이 문제는 그렇지, 공동이용시설 찾는 거야. 공동이용시설, 정비 기반시설 찾는 게 아니고 공동이용시설 대칭됐으니까 놀마공, 놀이터, 마을회관, 공동작업, 뭐야 이거 다 5번이네. 놀마공, 판탁탁, 어린이집, 경로당, 화장실, 수도 했던 거. 놀이터, 마을회관, 공동작업장. 공동이용시설 찾으면 정답. 어이, 하나만 한데? 자, 60번. 몰라, 이런 거. 어디서 배웠어? 배운 적도 없는 것 같은데. 61번. 아, 61번은 정관 변경할 때, 정관을 변경할 때 3분의 동의 이렇게 배운 것 같은데, 자격, 자격, 돈. 아, 이것도 돈이었지. 떼돈이 움직인다 했지. 이체 면적에 따라서. 자격, 돈, 계약서. 계약서 작성돼요? 답 4번이네. 자격, 돈, 계약서. 3번에 정비역 위치 면적은 떼돈 했던 것 같은데? 답 4번.
자, 62번. 뭐 국토계획법의 공동구도 아니고 몰라. 63번. 자, 조합의 임원. 타도는 조합 문제 나오면 무조건 다 맞추라고 그랬는데 나도 한번 맞춰볼까? 자, 조합 문제. 틀린 것은 되는데, 이사의 수는 100명 초과하면 이사의 수는 <laughs> 이렇게 했는데, 이사의 수는 100명을 초과하니까 100명 넘으니까 5명, 이사의 수는 가운데 3명 이상, 3명 이상, 100명 초과하면 5명 이상. 맞네. 조합장은, 조합장은 대의원의 의장인데? 대의원이 되는데? 답 몇 번? 2번 끝. 이사나 감사는 대의원이 안 되지만 조합장은 대의원이 될 수 있다. 답이 2번이네. 그렇지. 조합 문제는 내가 다 맞추지. 자, 64번 임대주택. 아, 배운 적 없어. 에? 65번 조정대상지역. 뭐야, 이런 거 지금 없어진다고 공부하지 말라고 그랬는데? 에이, 몰라. 66번 사용검사. 뭐 이렇게 길어? 예, 66번도 모르겠고. 67번 조합 임원 결격사유. 그것도 잘 모르겠는데. 68번 다 건너뛰기. 그러니까 풀어볼까? 68번 어려워 보이는데. 세대수가 300세대 이상. 잠깐만, 도생은 300세대 미만인데 선생님이 299개라 그랬는데, 그러면 가만있어 봐. 옳은 거니까 기역번 빼면 되네? 답 뭐야? 4번이네? 잠깐만요. 다시 선생으로 돌아갑니다. 이 문제는 제거형 문제입니다. 이거 상당히 난이도 있는 문제입니다. 제거하지 않고 차근차근 풀었다 그러면 거의 대부분이 이렇게 골라놓고 어디를 찍어야 될지 모르는 문제예요. 근데 여기에 공간에는 귀뚜라미, 보일러실입니다. 근데 이 문제를 풀면 안 되는 거예요. 니은번을. 그러니까 기역번에 도생은 300세대 미만인데 그러면 기역, 기역, 기역 다 제거하면 답 4번. 문제상은 난이도 상급 문제입니다. 그러나 한 번쯤은 제거하면서 도전해 볼 문제라서 실제로 상급 문제지만 중하만 풀지만 상급에 한번 299개 아는 거 있어서 한번 도전해봤고, 요렇게 어이없이 문제 풀리는 경우가 기역만 제거하니까 답이 나오는 경우가 있다는 거 한번 소개시키고 싶었어요. 네, 채점에는 고려하지 않고 해보겠습니다. 근데 이런 어이없는 문제도 있다는 거. 다시 빙의, 수험생, 몰라, 몰라, 박스 몰라 안 해. 69번 주택건설사업 등록. 아니, 문제가 이렇게 길게 나오지? 자, 70번 다음 중 용어 같은 건 다 맞춰야지 그랬는데, 딸리면 부대인데 뭐야 이거? <laughs> 답 1번 끝. 아, 딸린다는 말이 부대란 말인데. 71번 리모델링 몰라.
자, 72번 면적 이런 거 어려운데. 73번 견학건축 몰라. 74번 야, 용도 변경 모르면 그냥 1번 찍으라 그랬는데, 아, 모르겠다. 자, 75번 문제. 요 75번 문제는 구조 안전 확인 서류 제출, 그냥 단순 암기니까 한번 해보라 했던 문제인데, 단독, 공동, 둘, 둘, 목구조, 세자, 3, 5, 2층 200, 3층 500, 사이는 10명, 처는 9명, 처마 높이, 사이는 10명, 건물 높이는 13m, 구처, 처 9명, 사이 10명, 높이 13. 그 다음에 국가문화유산에서 보존가치 있는 거, 중요한 건물, 중요하고 보존가치 있는 거. 그러면 다음 중 옳은 것을 모두 고른 것은 단독, 공동 됐고, 기역번 들어가야 되고요. 사이는 10명이라니까 10m 이상. 그럼 니은번이 틀렸네요. 니은번 층수는 2층, 목구조 3층. 디귿번 들어가야 되네. 디귿번 맞았죠? 다음 몇 번? 3번. 이렇게 푸시라고. 제거하면서. 제거형 문제입니다. 76번 바깥쪽으로 나가는 출구를 모르겠네. 77번 계산 문제. 용적률은 나 풀 수 있어요. 자신 있게. 용적률은 내가 계산 공식도 알아. 용적률은 연대야. 곱하기 100. 그러면 대지 면적분의 연면적이니까 대지 면적 1000. 이 정도 산수 문제는 풀어야 되겠지? 1000. 그 다음에 용적률 관련 연면적에서는 자, 지하층 계산하면 아니고 지상만 계산하고, 건축 면적이 필요 없고 각층 바닥 면적을 합하고 300을 지하 2층, 지하 1층 빼고 지상 7층 전부 수련시설. 그러면 3, 7은 21, 2100 곱하기 100 하니까 210%. 21로 출발하면 답이죠? 답이 2번이네. 어우, 나도 산수 잘하네. 78번. <laughs> 몰라. 일준이 상준이는 알겠는데 이건 뭐지? 일준이 상준인데 그 뒤에 내용 안 봤는데. 농취증 받아야 되는 거 79번. 아, 농취증은 주말농장 농취증 받죠? 주말농장이네. 주말처럼 농농제에 첨부해서 농취증 받고 농업진흥 왜? 깔끔한데 답 1번. 80번 위탁경영. 감사합니다. 이거 월급 주고 농사 짓는 건데 <laughs> 막둥이한테 맨날 얘기했네. 산후조리 6개월. 야, 국외 여행이지. 국내는 아침에 갔다가 일일 생활 거니까 저녁에 와서 농사 질 수 있으니까 답 2번이네.
야, 뭐 한 20개는 푼 것 같은데? 지금 제가 총 중급과 하급에 19문제를 풀었습니다. 그래서 빨간색으로 표기한 게 제가 푼 문제, 그러니까 자신 있게 푼 거, 그 다음에 또 뭐 조금 뭐 하면서 푼 문제가 5, 6개 더 있을 거예요, 아마도. 그러면 한 20개에서 25개는 풀 겁니다, 여러분들. 좀 손댄 게 더 있어요. 자, 그래서 지금은 여기서 실제는 19개를 풀었는데, 19개를 풀고 나서 정답 개수를 한번 세봤어요. 1번 정답 개수가 5개, 2번이 7개, 3번이 2개, 4번이 2개, 5번이 3개입니다. 산업인력공단 출제 요강은 각각 8개씩 출제해줘라 그래요. 그럼 내 것 답안지에서 정답 개수가 제일 작은 게 어디예요? 3번과 4번이죠. 그래서 19개만 풀고 나머지 21개는 다 3번을 찍었습니다. 그러면 3번 정답이 8개가 나와야 되니까 현재 몇 개 나왔으니까요? 2개밖에 안 나왔으니까 3번 다 찍으면 몇 개 더 맞아요? 19개 더하기 6개를 더 맞습니다. 4번을 다 찍어도 마찬가지입니다. 편한 대로 찍으시면 돼요. 3, 4번 중에 하나. 제일 작은 것 중에서 찍어주시면 돼요. 그러면 19개 풀고 찍어서 6개 더 만지고 25개를 맞출 수 있습니다. 아주 간단하게 합격하는 원리입니다. 하여 공부할 때는 정확하게 몇 프로만 알자. 50%. 제발 풀고 나머지 문제는 전부 다 한 번으로 찍어주세요. 내 정답을 내가 믿을 수는 없지만 어떤 거? 정답 개수가 제일 적은 번호로. 3번이 제일 적으면 3번, 4번이 제일 적으면 4번으로. 여기는 3, 4번이 두 개밖에 없었으니까 3, 4번으로 몰빵. 그러면 되는 겁니다. 딱 한 번으로 쭉 찍어주시면 보너스 게임 6개가 추가되는 겁니다. 그럼 62.5잖아요, 지금. 이런 환상적인 점수가 나올 수 있는 거예요, 공법이. 찍기만 가지고도. 출제 경향은 공법은 매년 어렵습니다. 해결책은 공부량을 줄이고 정확하게 하는 거예요. 박문각만의 고유 시스템 뭐가 있죠? 익힘장. 공법 전체가 10장 안에 다 들어간다는 거예요. 10장 안에. 편집 딱 끝나면. A4 10장이면요. 할 수 있죠. 그러니까 이걸 가지고 반복, 계속 반복해서 정확하게 아는 양 딱 50%만 만드세요. 그럼 합격입니다. 익힘장 줄여서 반복하면 합격입니다. 여러분을 위해서 익힘장만 별도 제작을 했습니다. 예, 꼭 합격하기를 기원합니다. 자, 화이팅 하세요.